와, 날씨가 오늘은 좀 선을 넘는 것 같은데 너무 더운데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브이아이피 명단입니까?
네네.
와, 브이아이피가 좀 많네요.
브이아이피. 저희는 항상 풀입니다.
항상 풀이에요?
네, 이게 만석.
중부 갈, 갈등 문제 연구소가 눈에 띄네요.
네.
갈등이 많나봐요. 좀 친해지라고 구단에서 고기도 사주고 뭐 맥주도 사주고 했잖아요. 아, 안 친해진 것 같은데요.
얘들아, <laughs> 애들 시켜가지고 너네끼리 회식을 하든 아래를 해서 친해져라. 수도 없이 얘기했는데 반응이 없어.
혹시 마케터님이세요?
네.
친하신 분 아무도 없으시죠?
네?
아무도 안 친하시죠?
아니요, 있어요.
아, 옆에 친하세요? 제가 이런 분위기인지 모르고 와가지고 저희가 오늘 대학생 마케터 촬영인데 굉장히 말을 작게 하게 되네요. 혹시 오늘 무슨 담당하세요?
저 엠디요.
오늘 목표 매출 한번.
목표 외출이요?
예.
네, 저를 보세요. <laughs>
잘 안 팔리면은 좀 왜 이렇게 못 파냐 뭐라 하고 그래, 안 그래요?
네.
착한 담당자네. 그래도 어느 정도 매출을 찍고 있어 그 아래로는 또 안 떨어지더라고.
저는
비표 나눠주는 누가 봐도 수상한데 자기가 자꾸 관계자래요.
네.
그럼 어떻게 대처하세요?
제가 오늘 처음이라.
오늘 처음이세요?
네.
저기
이게 업무가 애들의 희망사항이긴 한데 홈 경기 때 다양한 업무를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세 번 정도 텀을 두고 바꿔요.
혹시 오늘 무슨 담당하십니까?
저는 엠디샵.
아, 근데 몸이 좋으시네요.
아, 아닙니다.
안 사면은 좀 위험해질 수도 있겠는데. <laughs> 오늘 목표 매출 한번.
천삼백?
천삼백이요? 잠깐만 다녀올게요.
네.
목표 매출이 생각보다 너무 높은데요?
어, 왜, 왜?
천삼백만 원?
아니, 가능하죠.
그쯤 돼요?
네?
엠디샵 물건 팔 때 노하우 같은 게 있으세요?
아, 근데 이거는 수년간 몸으로 체득한 거기 때문에 또 영업기밀이라 그런 것까지는 좀.
선생님은 오늘 어떤 업무 담당하십니까?
저 미디어 게이트 하고 있습니다.
전에는 뭐 하셨어요?
저 전에 영상 담당하고 있었습니다.
아, 영상은 좀 어떠셨어요? 해보니까.
어, 생각보다 찍는 게 재밌었습니다.
골 장면 놓치거나 이런 거 없으셨어요?
놓칠 때마다 혼나긴 하는데 괜찮습니다.
뭐라고 혼나요?
왜 못 잡았냐고 하십니다.
그러면 그날은 인스타에 골 장면 못 올라가는 거예요? 못 잡으면?
네.
큰 실수인데 그거. 근데 골을 언제 넣을 줄 알아야 알지, 맞죠?
그쵸.
그게 왜 맞아요? 계속 찍어야지. 여기 선생님, 선생님 오늘 <laughs> 어디 하십니까?
저는 에스코트 퀴즈 담당합니다.
에스코트 키즈요?
네.
처음이세요?
시즌 초에 해봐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납니다.
네. 그러면 누구랑 하시는 거예요, 에스코트 키즈?
저 혼자
혼자예요? 애기가 많잖아요. 스물두 명 아니에요, 애기들?
네.
가능하시겠어요?
해야죠.
만약에 말을 안 듣는 애기가 있다. 어떻게 제압하실 생각이세요?
어, 다그치는 것보다는 좋게 좋게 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.
근데 안 들어요.
소리 질러야 되지 않을까요?
선생님 혹시 오늘 어디 담당하십니까?
저는 에스엔에스 콘텐츠를 하고 있어요.
그럼 오늘 하실 일이 크게 없, 없지 않나요, 현장에서는?
네.
에스엔에스 담당은 매치 데이 때 뭐 해요?
경기 전에 라인업 올리고 골 들어가면 골 넣었다 인스타 올리고.
그럼 미리 누가 넣는지 이런 거 좀 준비해놓고 빨리 올려야 되고 이런 거 없어요?
아, 네. 오늘 경기 흐름 보고 이 선수가 넣을 것 같은데 하면 미리 만들어 놓고 탈레스가 좀 넣었으면 좋겠어요.
예. 오늘 누구 만들어 놓으실 생각이세요? 대학생 마케터들 다 잘하네요?
네, 잘 해요.
편하시겠어요?
알아서 해라 하면 진짜 알아서 잘 하더라고.
혹시 오늘 어떤 업무 하십니까?
저 사진 네.
사진이요? 원래 사진을 하셨던.
돌아가면서 했는데
근데 사진은 손에 익어야 되는 거잖아요. 계속 바꿔가면서 하면 힘들지 않으세요?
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괜찮습니다.
또 약간 좀 잘생긴 선수 위주로 찍거나 이런 경향은 또 어떤 선수들, 어떤 장면들 위주로 찍으시나요?
<laughs> 그건 아니에요. 골 넣는 장면들도 찍고 세리머니 장면도 찍고.
예. 한 골도 안 터지면 어떡해요?